반갑습니다. 오늘도 복된 소식, 좋은 말씀 하나를 소개해드리죠. 네, 오늘은 성경 말씀, 잠언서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서 말씀 19장 8절 말씀입니다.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네, 아멘. 이거부터 말씀드리죠. 여러분, 지혜라고 다 지혜가 아닙니다. 어? 지혜라고 다 지혜가 아니라니까요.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항상 자, 어떻게 남의 무엇을 행해서 자기가 이득 볼까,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수단 방법 이런 것들을 가리지 않고 또 여러 가지 어떤 행동을 무기 삼고 자기 이득을 보려 하는 그 어떤 계획과 이런 모든 것, 그런 잡쓰레기죠. 응? 그거는 지혜가 아닙니다. 잔머리지. 그렇죠? 잔머리입니다. 잔머리. 지혜가 아니에요. 그런 것으로 행하면 자기만 고통됩니다. 그것은 지혜라고 볼 수가 없고요. 예. 잔머리죠. 잔머리. 예, 쓰레기가 된다. 쓰레기. 자기 고통이 된다. 이 말씀입니다. 예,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그건 지혜가 아닙니다. 지혜는 어떤 것이 지혜냐? 지혜를 쓰게 되면 그 지혜는 정확하고 진실하고 확실해야 된다. 변하지 않아야 된다. 불변해야 된다. 이 말씀. 그 외에 많지만 쉽게 말해서 이것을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지혜를 행하게 되면 지혜에는 반드시 명철이 있어야 된다. 명철이 따라붙어야 된다. 그래서 지혜가 있는 곳에 명철이 있습니다. 명철이 친척과 같이 지혜가 누이라면, 누나라면 명철은 친척과 같이 항상 같이 연관되고 항상 묶여져 있고 항상 같이 따라다녀요. 그래서 지혜를 행해도 명철이 없으면 잡쓰레기가 된다니까요. 자기의 고통이 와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잔머리가 된다고. 아닙니다. 그건 지혜가 아니고 지혜가 될 수 없죠. 쓰레기가 되죠. 그러나 지혜를 행하게 되면 어떤 것이냐? 바로 명철이 따라붙기 때문에 명철과 같이 지혜를 생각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어떤 일을 행할 때 이것이 옳다 해가지고 또 그것을 잘 지혜롭게 생각하면 앞길을 내다보면서 환히 비춰주는 모든 것을 잘 비춰주는, 전반적으로 잘 비춰주는 것이 바로 탁월하게 결과가 탁월하고 앞길 모든 것이 나중 결과가 탁월하게 되고 이런 모든 것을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비춰주는 것이 뭐냐면 명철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혜를 이렇게 우리가 집에 집 지을 때 약도로 그 건축의 그 세부적인 것을 이렇게 잘 이렇게 세부적인 것을 구상하게 되면, 그런 것을 지혜를 써서 구상하게 되면 그것을 아주 견고하고 기둥처럼 오래가고 무너지지 않고 정말 앞이 살아갈 때, 그 집을 짓고 살아갈 때 정말로 탁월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정말로 오래오래 정말로 견고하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좋은 가치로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보게 만드는 것이 바로 명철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와 같이 지혜가 있는 곳에 명철이 있고 명철이 있는 곳에 지혜가 있다. 바로 한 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다시 본문 말씀을 돌아가서 지혜를 얻는 자는, 자, 이러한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그 지혜의 말씀은 어떤 것이 지혜의 말씀이냐? 바로 하나님 성경 말씀이 바로 지혜의 말씀이다, 이것입니다. 그 성경 말씀이 불변하고 정확하고 진실하고 또 앞을 환하게 전체적으로 보여주고 정말로 불변하고 잘되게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끔 안전하고 온전하게 정말로 형통하고 정말로 수준 있고 정말로 값지게 그 이상 없죠. 정말로 탁월하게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경 말씀이다, 이 말씀이에요. 바로 그것이 지혜입니다. 성경 말씀 하나하나가 지혜예요. 지혜. 지혜하면 명철과 같이 있습니다. 같이 생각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다, 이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이 사랑의 표현이죠. 구체적 표현, 성경 말씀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천국간의 새 생명으로 거듭난, 태어난 그 새 생명으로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잖아요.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그 사랑을 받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그 사랑을 바탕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 사랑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세상을 통과하고 있고 육신을 쓰고 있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구체적으로 항상 표현됐기 때문에 그 말씀 붙잡고 항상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사랑 안에서, 주님과 함께 이렇게 성경 말씀을 통해서 따라서 살아가게끔 되어 있다, 이것입니다. 바로 지혜 속에 살아가게끔 되어 있다. 진리 속에 살아가게끔 되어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진리, 바로 그 지혜를 붙잡고 살아갈 때에 우리 영혼이 살쪄지고 우리가 안전하게 온전하게 살아가게끔 되어 있고 우리 수준이 인격이 정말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형성 체계화 되게 형성시켜 주시고 또 모든 앞길이 잘 되고 형통하고 우리 영혼이 진리 속에서 성장하고 무럭무럭 성장하죠. 또 주님의 세계를 알게 되고 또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는 보는 그 앞길, 모든 앞길을 정확하게 통찰해낼 수가 있고 안전하고 온전하게 축복 속에서 진리 가운데 성장하면서 우리는 진리의 맛을 알고 또 주님의 그 지혜의 맛을 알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진리를 깨달으며 그 안에서 무럭무럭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 영혼을 살찌게 해줘요. 우리 영혼을 강건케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을 생각한다면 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라 이 말씀입니다. 진리를 따라 살아가라. 이 지혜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 이 말씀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보탬이 되게 해주고 또 보호하게 만들고 살찌게 만들고 강건하게 만들고 잘되게 만들어 주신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 바로 지혜를 따라서 살아가라 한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게 되고 지혜를 버리게 되면 자기 영혼을 미워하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고통이 심한데 반드시 결과가 오는데 후회가 오고 이것이 영혼의 보탬이 됩니까? 해가 되지. 그 속에서 살아보세요. 맨날 지옥까지 살아가는 방법, 살아가는 그런 삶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지옥같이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는 겁니다. 자기 육신대로 살게 되면. 그리고 말씀 따라 살지 않은 것이 바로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성경 말씀을 외면하고 성경 말씀을 가볍게, 가볍게 보고 해태하게 되면 반드시 오게 됩니다. 공의가 반드시 적용되게 돼요. 가만히 놔둬도 반드시 적용됩니다. 절대 이것에서부터 자유로울 인간 하나도 없습니다. 반드시 받게 되니까 고통이 오게 되죠. 후회가 오게 되죠. 이것을 보고 사망길이다. 지옥 안에 산다. 이렇게 말씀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성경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라 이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를 얻어야 된다. 그래서 그렇게 살아갈 때 지혜를 얻게 돼 있고 진리를 깨닫게 돼 있고 자기가 그 지혜를 얻게 된다는 것은 뭐냐면 저는요, 이 지혜를 얻는 것이 무엇일까? 지혜를 깨달아서 행하면 되는 것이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것도 맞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깨달았으면 행하라 이것입니다. 행해야 자기 것이 되는 거예요. 자기 것이. 자기가 얻는 것이 되는 겁니다. 반드시 행하지 않고서는요, 이 지혜를 얻지 못해요. 그것이 인격화가 되고 이게 수준화가 되어서 자기 인격에, 자기 몸에 딱 크게 그 영양 성분으로서 딱 크게 차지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행하지 않으니까 그냥 다 놓쳐버리는 거예요. 이것은 지혜를 얻는 게 아닙니다. 지혜를 얻으려면 행하라. 그래서 그 맛을 알아라 이것입니다. 상급에 대한 하나님께서 지혜를 행하니까 그에 대한 어떤 상급을 주시더라. 어떤 결과를 주시더라. 이걸 분명히 주시거든요. 알거든요. 반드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게 되면 그 진리를 먼저 행하게 좋아하게 되는 그런 사람이 돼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입술을 깨물고서라도 해보세요. 하면 그 상급과 대가는 반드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어 있어요. 반드시 진리대로 행하면, 말씀대로, 성경 말씀대로 행하면 주실 것이고 그것을 얻는 것입니다. 그 자기 인격의 그 맛을 확실히 알게 되니까 자기 인격의 영양 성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격의 체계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진리를 깨닫고 그 속에서 또 한층 한층 무럭무럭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이럴 때 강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진리를 얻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행하지 않게 되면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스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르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얻게 되면 그 속에서 30배, 60배, 100배로 이렇게 막 불어나면서 진리를 깨닫고 그 은혜 속에 살아가고 그 은혜 속에 성장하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 진리를, 지혜를 얻어야 된다. 그래서 지혜를 얻는 자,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얻게 되면 그런 사람이 돼서 무럭무럭 성장하잖아요. 이렇게 될 때에 그 지혜가 우리 영혼을 강건하게 되고 잘 되게 해주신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그래서 지혜를 자기 영혼을 사랑하니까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에 전념하는 것이고, 매달리는 것이고, 전념하게 되는 것이죠. 반가워하고 사모하게 되고 기뻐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혜를 자기 영혼을 미워하게 되면, 그냥 생각지도 않게 되면, 무관심하게 되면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성경 말씀도 모르고 또 성경 말씀도 도외시하고 해태하고 지나쳐버리고 이렇게 되면 지혜를 얻는 자가 아니 되고 그냥 육신적으로 살아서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고통 속에 괴로움 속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의 그 천국과는 얼마나 얼마나 기쁘고 평안하고 사랑이 충만하고 얼마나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 안에서 살아가세요. 자, 항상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될 때에 우리는 정말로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반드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천국에 들어올 수가 있고 이 모든 것을 잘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그 사건이 정말로 중요하고 핵심적이다. 우주의 중심이다. 바로 그 관문이 바로 옆에 천국이 있다.
관문을 통해서만 천국에 들어올 수가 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그 관문 말입니다. 그 정문. 그래서 그 정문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그 정문으로 들어와야 천국에 들어올 수가 있고, 하나님의 거듭난 하나님의 새 생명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에 들어올 수가 있죠. 천국 백성이 된다 이 말씀입니다. 이렇게 될 때 모든 걸 깨닫고 지혜를 이렇게 잘 지켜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영혼을 사랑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 지혜를 얻으십시오. 항상 성경 말씀을 반드시 깨달으면 지키십시오. 그리고 아멘하면 지키십시오. 은혜 받으면 지키십시오. 그것을 그냥 지키다가 말아버리고 말아버리고 하지 말고요. 그 자기 것이 되게, 영양 성분이 되게 하라. 인격 속에 체계화시켜라 이것입니다. 그러면 그 진리 안에서 무럭무럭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지혜 속에 명철이 사실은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명철과 지혜는 반드시 연관되게끔 되어 있다. 그리고 지혜라 건물 조감도를 지혜 있게 정말 탁월하게 그려놓은 거라면 그것을 앞으로 정말 튼튼하고 정말로 기능적으로 정말로 가치 있게 정말로 훌륭하게 앞길을 잘 영위하며 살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명철이다. 잘 보게끔 만들어주는 거 말이죠. 그것을 보고 결정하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명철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혜와 명철은 꼭 붙어 다닌다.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으리라는 것은 바로 지혜를 얻고 그리고 명철을 지킨다. 그 앞을 내다보고 그 모든 걸 전체적으로 볼 때 보면서 아, 그렇구나. 정말 하나님의 그 세계를 이것을 정말 깨닫지 못하면 정말 이건 안 되는 거구나. 이걸 잘 알 수 있죠. 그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앞길을 잘 통찰해낼 수가 있고 볼 수가 있고 여러 가지 그 진리, 바로 지혜를 알게 되면 또 명철을 자동적으로 이렇게 잘 이렇게 앞을 내다보게끔 돼 있고 앞을 이렇게 잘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명철을 따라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와 명철은 반드시 연관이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연결이 된다. 그래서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잘 보는 것을 지키고 또 지혜를 갖고 그 지혜를 얻은 것을 잘 지켜서 살게 되면 반드시 우리 영혼은 잘 되게끔 되겠고 우리 영혼을 사랑하면서 정말로 수준 있게 정말로 축복을 누리면서 정말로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세계 안에서 축복을 누리면서 모든 걸 깨달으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 이 말씀입니다. 바로 이것을 잘 깨닫고 정말로 하나님께 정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